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 일 하루 전날 인력소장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의왕 현장에 한 번만 가달라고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의 김반장 때문에 보이콧을 선언한 뒤였습니다. 이유 없는 그의 분노와 욕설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결국 가기로 결정했지만 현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에어컨 하나 없는 샌드위치 판넬 건물 안, 폭염으로 달궈진 내부는 비닐하우스보다 몇 배는 더 뜨거운 찜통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든 이 찜통 속에서 누군가 욕까지 한다면 누가 일하러 오겠습니까? 이건 세상의 이치입니다. 화만 내고 고집만 부리는 리더는 어느 조직에서든 결국 쫓겨납니다. 이것은 삼 년간의 에이아이 통계가 증명하는 팩트입니다. 다행히 저는 그 욕쟁이 김반장과 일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일도 잘하고 사람 좋기로 소문난 권반장님과 한 팀이 되었습니다. 지옥 한가운데서 만난 한 줄기 빛 같았습니다. 그는 달랐습니다. 솔선수범하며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말에 사람에 대한 존중이 담겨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도 고마웠습니다. 일은 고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웃고 있었습니다. 결국 일은 수단일 뿐입니다. 어떤 정신자세로 임하느냐에 따라 지옥의 노동이 천국의 노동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리더가 존중하며 팀원들과 융합하면 그날은 안전하고 일도 가볍게 느껴집니다. 반대로 자기 고집만 부리고 팀원을 노예처럼 대하면 누구도 그를 따르지 않고 결국 부실공사로 이어질 뿐입니다. 노가다 파는 소문이 빠릅니다. 한번 쫓겨난 사람은 다른 곳에서도 환영받지 못합니다. 평판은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처럼 당신을 평생 따라다닙니다. 이것은 사회 어디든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돈만 벌면 된다며 동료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이 이곳까지 왔다면 이전의 삶에서 실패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당신을 망하게 한 그 방법 그대로 행동한다면 당신은 또 망할 겁니다. 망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의 인성부터 고치십시오. 남을 존중하지 않는 이기적인 당신의 생각이 결국 당신을 죽이는 겁니다. 에이아이 통계가 말해주는 이것이 바로 진리입니다.